요한복음 육 장의 주제는 생명의 떡이에요. 예수님께서 하늘에서 내려오신 생명의 떡임을 말씀하십니다. 생명의 떡이기에 예수님께 나아오는 자는 주리지도 않고 영원히 목마르지도 않는다라고 말씀하세요. 그런데 그 수많은 예수님을 따라온 수많은 무리들 중에 이 말씀들을 다 이해하지 못합니다. 그런데 그 무리들 중에 유대인들은 유독 그들이 수군거려요. 예수님이 하늘에서 내려온 떡이라는 말이 그들의 마음을 불편하게 했다라는 거예요. 그냥 단순히 예수님이 하늘에서 내려온 떡이래. 어, 예수님이 하늘에서 왜 내려, 어떻게 내려오신 떡이야? 이렇게 수군거리는 것이 아니라 이 수군거리다라는 단어는요, 원망과 불평의 마음을 가졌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물이 없어서 먹을 것이 없어서 하나님을 원망하고 불평했을 때에 사용되어진 단어와 같은 의미입니다. 고향 나사렛 사람들과 같이 그들도 요셉의 아들 예수가 어떻게 하늘에서 내려올 수 있는 거야? 나사렛 출생이라는 사람이 우리가 다 알고 있는데 어떻게 하늘에서 내려왔다라고 말할 수 있지? 예수의 정체를 확실하게 알고 있는 사람들이기에 하늘에서 내려왔다라는 예수의 말씀에 더 반감을 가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수군거리다라는 단어, 불평하다, 원망하다라는 원어를 사용하면서 바로 불만족, 예수의 그 말씀이 그리고 예수가 하시는 그 모든 일들이 불만족스럽고 그 불만족을 넘어서서 원망에 가까운 그런 감정을 가진 거예요. 하늘에서 온 생명의 떡을 먹는 사람이 영원한 생명을 얻게 되어지는데 유대인들이 이 말씀을 받아들일 수 없는 거예요. 유대인들이 이 예수님에 대해서 믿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그들이 하나님이 이끄시는 자들이 아니다라는 예수의 말씀에 더 반감을 가질 수밖에 없는 거죠. 예수가 하늘에서 내려온 하나님의 아들임을 인정할 수 없는 것입니다. 유대인들에게 구원은요, 자신들이 가지고 있는 특별한 은혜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이야. 나는 선택받았어. 나는 구원받아. 이런 은혜를 가지고 있었어요. 하나님에 대해서 내가 잘 알고 나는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사람이야. 하나님의 복을 누리고 있어. 나 봐봐. 나 잘 살고 있잖아.
신앙적인 자신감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기도에 응답이 있어. 내 중보기도에는 힘이 있어. 하나님이 내 편이야. 그런 오만함, 그런 교만함이 바로 이 모습인 거예요. 하나님은 내 편이야. 하나님은 내가 하는 대로 다 하실 거야. 이러한 신앙, 이런 믿음도 있어야 하겠지만 자칫 우리는 하나님에 대해서 오해하며 그리고 우리의 믿음에 대해서, 우리의 신앙에 대해서 너무 교만한 모습을 가질 수밖에 없습니다. 시편 백십팔 편에도 보면 시편 기자가 고백해요. 여호와는 내 편이시라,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그런데 이 고백은요, 나의 의를 가지고 내 편이다, 내가 잘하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이 내 편을 드실 수밖에 없어가 아니에요. 하나님의 말씀과 의로움 앞에 내가 서 있으려고 하기 때문에 하나님이 나의 편이 되시다라는 것이 가능한 고백이 되어지는 거예요. 나의 의를 편들어 주시는 하나님에 대한 고백이 아니에요. 내가 하나님 편에 있기에 하나님이 나의 편이다라는 믿음을 이야기할 수 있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유대인들의 신앙적인 자신감이 어디에서 나오냐면 자기 의에서 나오는 거예요. 자기 애에서 나옵니다. 자기 강함 속에서 나오는 신앙이에요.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아니라 하나님을 내 편으로, 하나님을 나의 자리로 이끌고 가는 자들의 모습이 바로 이런 모습인 거예요. 예수님은요, 수군거리는 유대인들을 향해서 수군거리지 말라, 불평하지 말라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사십사 절 말씀에 보면 나를 보내신 아버지께서 이끌지 아니하시면 아무도 내게 올 수 없으니 오는 그를 내가 마지막 날에 다시 살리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사십 절, 우리가 읽진 않았지만 사십 절 말씀과 연결해서 보면요, 내 아버지의 뜻은 아들을 보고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는 이것이니 마지막 날에 내가 이를 다시 살리리라 하시니라. 하나님께서 이끄셔서 예수 앞에 나와서 예수를 보고 믿는 자들을 구원하시겠다라는 거예요. 그들만이 영원한 생명을 얻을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들만이 주리지 않겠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유대인들은요, 하나님이 내 편이야. 나는 신앙생활 잘하고 있어. 나는 복받는 사람이야. 나만 사랑하셔 라고 오해하죠. 바로 하나님을 자기 편으로, 자기 쪽으로 끌고 가는 사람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이 하늘로부터 보내신 예수를 믿지 못하고 불평과 수군거림으로 예수를 대적하는 거예요.
우리의 구원의 시작은요, 하나님께 이끌림을 받을 때에 시작이 되어집니다. 하나님이 이끄시는 자리로 내가 나아가야만이 그곳에서 예수를 만나게 되는 것이고요, 예수를 믿게 되는 것이고 예수로 구원받는 거예요. 결코 내가 있는 자리로 하나님을 끌고 오고 나의 의로 하나님을 끌고 오려고 하는 자는요, 결코 그곳에 구원은 없어요. 사십오 절 말씀에 다시 보면요, 선지자의 글에 그들이 다 하나님의 가르치심을 받으리라 기록되었은즉 아버지께 듣고 배운 사람마다 내게로 오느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이끄심은 아버지께 듣고 배운 사람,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는 자들이 하나님의 이끄심을 받는 거예요. 그렇다면 하나님의 이끄심을 받는 자가 되기 위해서 자기의, 자기 생각을 다 내려놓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하나님의 이끄심에 믿음으로 순종함으로 따라가는 자만이 구원을 받게 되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을 내 마음대로 좌지우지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항복하고 이끄시는 대로 순종하며 우리는 그 이끄시는 자리로 나아갈 때에 그곳에서 예수를 만나게 되어지는 거예요. 그리하여 영원한 생명의 떡과 물을 먹고 주리지도 목마르지도 않는 구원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이끄심을 받는 우리 문의 성도님들 되시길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성서 일과의 구약의 본문이요, 열왕기상 십구 장의 말씀이에요. 이 십구 장의 말씀은요, 바로 엘리야를 통해 이 하나님이 엘리야가 이 갈멜산에서 이 바알 선지자 팔백오십 명과 싸운 이후의 이야기들이 나와요. 바로 오늘 이 이끄심이 무엇인지, 이끌고 가는 신, 교만한 신앙이 무엇인지를 오늘 보게 되어집니다. 갈멜산에서 팔백오십 명의 바알 선지자들과의 싸움에서 이기고 그들을 다 죽입니다. 완벽한 승리, 완전한 승리를 이 엘리야가 하나님을 통해서 이루었어요. 그런데요, 이 팔백오십 명의 바알 선지자를 다 죽이니까 이세벨, 그때의 왕비였던 이세벨이요, 선포합니다. 내가 엘리야, 너 반드시 죽일 거야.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랬더니요, 팔백오십 명도 이겼던 엘리야가, 그래? 내가 팔백오십 명도 이겼는데 너가 날 죽일 수 있다고? 라고 생각하면 좋겠지만 그렇지 않고요. 어떻게 합니까? 도망갑니다. 무서워서 도망가요.
어디로 도망가냐면 가장 남쪽 국경, 예, 이 가나안, 이 하나님께서 주신 약속의 땅 가나안의 가장 남쪽 국경인 브엘세바까지 도망가요. 그런데 거기에서 끝이 아니라 그곳에 사환을 두고 그리고 본인은 광야로 또 더 들어갑니다. 그리고는 로뎀나무에 앉아서 이야기하는 거예요. 하나님, 그냥 저 여기서 죽여주세요. 예. 난 너무 무서워요. 이제 난 뭐 아무것도 할 수 없어요. 저 죽여주십시오. 그리고 지쳐 잠이 들죠. 하나님의 인도하심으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경험하고 승리를 경험했음에도 이 왕비 이세벨의 위협에 모든 것을 포기하고 좌절하고 실패하고 낙망한 모습이 엘리야에게 보여집니다. 승리케 하시는 하나님의 이끄심을 따라간 것이 아니라 두려움과 좌절로 인해서 엘리야가요, 하나님을 이끌고 어디로 갑니까? 광야로 가요. 하나님을 이끌고 어디로 갑니까? 죽음의 자리까지 하나님을 이끌고 가는 거예요. 그리고 그곳에서 차라리 나 죽여주세요. 나의 불의를 가지고 무엇을 합니까? 하나님을 통제하려 합니다. 나의 불의를 가지고 하나님을 조종하려 해요. 내 마음대로. 이것이 엘리야의 모습입니다. 그런데 그때 하나님께서요, 지친 엘리야를 천사를 통해 먹이세요. 그리고 엘리야가 이 머리맡에 놓여있는 이 떡과 물을 마시, 먹고 마시고 그리고 또 잠듭니다. 그랬더니 또 까마귀를 통, 아니, 또 천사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먹여요. 두 번이나 먹이십니다. 그리고는 다시 힘을 내고 기력이 회복한 엘리야가요, 하나님께서 이끌어 가시는데 사십 주야를 뛰어가게 하십니다. 그리고 어디에 이릅니까? 여호와의 산 호렙으로 하나님이 이끌고 가세요. 그것이 끝이 아니라 그곳에서 하나님이 이끄신 그 자리에서 하나님은 엘리야에게 세 가지 사명을 주시는데요. 하사엘을 아람 왕으로 기름 붓고, 또 이스라엘 왕으로는 예후에게 기름을 붓고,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엘리사에게 기름을 부어서 자신의 선지자의 뒤를 이으라고 이야기합니다. 여호와의 산 호렙에 그냥 그곳에 피하게 도망가게 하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요, 그 여호와의 산 호렙으로 새로운 사명의 자리로 이끌어 가시는 거예요. 그리고는 이 세 사람을 통해서 엘리야가 두려워하고 무서워했던 아합과 이세벨이 죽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이끄시는 자리는요, 우리가 구원받는 자리예요. 하나님이 이끄시는 자리는 우리가 회복되어지는 자리예요. 하나님이 이끄시는 자리가 새로운 사명이 시작되어지는 자리예요. 우리의 생명이 살아나고 주리지 않고 목마르지 않는 생명을 얻는 자리가 바로 하나님이 이끄시는 자리입니다. 내가 이끌고 가는 자리는요, 죽음의 자리밖에 없어요. 좌절과 원망과 실패의 자리밖에 없어요. 우리가 하나님을 이끌고 가는 삶이 아니라 하나님의 이끄심을 받아 생명으로 살아나는 삶을 살아가는 우리 문혜의 성도님들 되시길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은 광복절 기념주일로 또 뭐 북한 선교주일, 또 남북 평화통일주일, 이렇게 우리가 감리교회에서 지키는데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애굽의 종살이에서 이끄셨죠. 그리고 그들을 자유케 하시고 그들의 땅을 회복시켜 주셨습니다. 그것과 마찬가지로 우리 민족이 일제의 식민 지배로부터 우린 자유케 되었고요. 우리의 땅이 회복하게 되어졌어요. 우리는 이것을 잊지 않아야 돼요. 우리가 힘이 없어서, 우리가 능력이 없어서 당연히 땅을 빼앗기고 당연히 식민 지배를 당한 것이 아니라 우리는 그 어쩔 수 없는 권력과 억압의 힘 속에서도 그러나 자유를 잊지 않고 또 우리에게 주신 땅을 잊지 아니하고 나라의 독립을 위해 그 중심되어진 자들이요, 바로 하나님을 아는 자들이 그 독립을 위해 기도하며 나라를 되찾고자 자유하고자 힘썼습니다. 때로는요, 생명을 내어놓아야 하는 자리에 하나님께서 이끄실 때에 그곳에도 기꺼이 나아가셔서 당신들의 생명을 내어주셨어요. 예수로부터 얻은 영원한 생명을 확신하였기에 그곳이 비록 우리의 육체는 죽어지는 자리지만, 하나님이 이끄시는 그 자리가 죽어지는 자리지만, 그러나 그들에게 무엇이 있습니까? 부활의 확신, 영원한 생명의 확신이 있기에 그 자리로 기꺼이 나아가는 거예요. 그리고 그곳에서 독립을 위하여 자신의 생명을 다 내어놓았을 때 그들의 생명은 사라지지 아니하고 오늘까지 우리가 그들의 생명을 기억하며 그 순교자들을 기억하며 그리고 그들에게 감사할 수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이끄시는 그 자리는 죽어지는 자리가 아니라 저와 여러분들이 구원받는 자리가 되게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이끄신다라는 것, 이것은요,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라는 거죠.
하나님이 예수를 보내셨다라는 것이요, 바로 예수를 이 땅으로 이끄신 하나님의 뜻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우리와 함께 하시기 위해서예요. 하나님이 예수님을 이끄셔서 보내셨고, 하나님이 이끄셔서 이루어지는 그 자리는 바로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항상 함께 하시겠다라는 약속이 이루어지는 자리, 구원이 이루어지는 자리예요. 하나님이 예수를 십자가로 이끄시고 십자가 앞으로 나아간 성도들은요, 그 십자가에서 죄의 용서와 부활의 능력을 경험하게 되어지는 거예요. 오늘 여러분들이 하나님이 이끄셔서 오늘 이 예배 가운데 다 나오신 줄로 믿습니다. 이 예배가 힘들고 어렵고 지치고 피곤하고 습관적으로 내가 원해서 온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이끄심에 순종하여 나온 이 자리에서 반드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게 되어지는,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라는 그 위로의 말씀이 선포되어지는 그 하나님의 새로운 힘주심과 위로와 생명을 주시는 그 은혜를 누리는 시간이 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우리의 의와 생각과 자신감으로 하나님을 이끌고 죄의 자리로 갈 때도 있어요. 우리는 그럴 때에 우리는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지 않는다라고 생각하시겠죠. 원망하고 실패하고 좌절하는 그 순간에 우리는 나만 홀로 있는 것 같이 느껴질 때도 있을 거예요. 그런데 내가 하나님을 이끌고 죄의 자리, 죽음의 자리로 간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는요, 그곳에서 함께하고 계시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돼요. 이끌거나 이끄시거나 그 모든 것에 하나님이 함께 하십니다. 하나님은 한 번도 우리를 떠나지 않으세요. 열왕기, 열왕기상의 십구 장에 엘리야가 좌절하고 도망칠 때도 하나님이요, 엘리야와 함께하고 계십니다. 엘리야가 광야까지 혼자 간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이 엘리야를 따라갑니다. 죽음의 자리에서도 하나님이 함께 하셔요. 여기서 중요한 것이 엘리야가 그 죽음의 자리에서 의와 힘으로 자신의 의와 죽음의 자리에선 자신의 의와 힘으로 하지 않았어요. 할 수도 없었어요. 왜요? 아무 힘도 없었기 때문이죠. 십구 장 사 절 말씀에 보면요, 자신을 죽여주십시오. 내 생명을 거두십시오. 죽음의 자리에서 그냥 내가 죽으면 되지, 왜 하나님께 죽여주십시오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 죽음의 자리에서 스스로 죽음을 선택한 인물도 있죠. 누굽니까? 가룟 유다죠. 하나님께 내어 맡기지 않았어요. 그런데 엘리야는요, 이 두려움과 염려와 실패와 낭망의 속에서 아무 힘도 없는 그 순간, 지쳐 쓰러져 있는 그때에 마지막으로 엘리야가 잘한 게 바로 무엇입니까? 하나님, 저 죽여주세요. 하나님이 하세요. 모든 것이 포기되고 좌절된 순간에 자신을 하나님께 맡긴 거예요. 이제 주도권이 누구에게 넘어갔습니까? 지금까지는 엘리야가 하나님을 이끌고 죽음의 자리로 왔는데 이제 그 죽음의 그 마지막 순간에요, 엘리야는요, 하나님께 주도권 맡기는 거예요. 죽음의 자리까지 함께 하신 하나님이 이제 이끄시기 시작하십니다. 천사를 통해 먹이실 수 있으신 거예요. 더 이상 엘리야가 하나님을 이끌지 못하고 모든 것을 포기한 그 순간에도, 죽기를 바라는 그 순간에도 하나님이 함께 하셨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을 이끌지 못하고 하나님, 저 너무 힘들어요. 이제 하나님이 이끌어 주세요. 우리를 맡기는 순간에 그 자리에까지 함께 하신 하나님이 우리를 위로하시고 우리를 이끄시기 시작하십니다. 하나님의 함께 하심은요, 우리를 구원의 자리로 이끄시기 위한 하나님의 사랑이에요. 신명기 삼십 장, 제가 참 좋아하는 말씀이에요. 삼십 장 일 절에서 사 절 말씀에서 보면요, 하나님께서요, 내, 내가 쫓겨난 자들이 하늘가에 있을지라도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거기서 너를 모으실 것이며 거기서부터 너를 이끄실 것이라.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청종하지 않아서 자신들이 하나님을 이끌고 제멋대로 살려고 하다 보니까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심판하시는데요, 예, 다 흩어버리시는 거예요. 예, 다 먼 타국까지 하나님께서 다 흩어서 보내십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약속하시는 말씀이 무엇입니까? 어디를 가 있던지 그곳에서 다시 회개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하면 너희들이 하늘가에 가 있다 할지라도 다 어떻게 해요? 하나님께서 다 모으셔서 어디로요? 하나님의 구원의 자리로, 하나님의 약속의 땅 가나안으로, 이스라엘의 땅으로 내가 너희들을 다 이끌고 올 거야 라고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것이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우리가 하늘가에 있을지라도, 우리가 지옥가에 가 있을지라도, 우리가 죄 가운데 있어서 우리의 모든 것들이 포기되어지고 좌절되어지고 아픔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그곳에서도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에게 바라시는 거예요. 하나님, 날 이끌어 주세요.
그 믿음의 고백을 통해서 하나님은 우리를 그곳이 어떤 자리라 할지라도 그곳에서 저와 여러분들을 생명의 자리로, 구원의 자리로 이끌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늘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이끌림을 받는 성도들이 되시길 다시 한번 축원합니다. 하나님은 이끄시는 자리가 구원의 자리예요. 영원히 목마르지 않고 주리지 않는 그 생명의 자리를 우리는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푸른 초장 맑은 시냇물가가 펼쳐지는 자리가 되어지는 거예요. 우리의 목자 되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선한 곳으로 이끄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이끄시는 자리가 약속이 성취되는 자리가 될 줄로 믿습니다. 이스라엘 백성과 약속하신 땅을 그들에게 다시 차지하게 하실 것이고 자손들의 번성을 이루고 생명을 얻게 되는 자리로 이끄신다라고 약속하고 계세요. 아브라함의 약속이, 다윗에게 하셨던 약속이 오늘 저와 여러분들에게도 하나님이 이끄시는 자리로 나아가는 순종과 믿음을 가진 성도들의 삶에 이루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오늘의 자리로 우리를 이끄셨습니다. 하나님이 인도하신 거예요. 예수를 만나게 하시기 위해 오늘 우리를 이 자리로 인도하셨습니다. 이 확신이 우리 문화의 성도님들에게 있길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결코 우리를 홀로 두지 않으시고 우리와 함께 이곳에 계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영원한 생명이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게 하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주리지 않고 목마르지 않도록 우리에게 영원히 마르지 않는 생명의 떡과 물을 허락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 믿음으로 하나님의 이끄심에 순종함으로, 이 믿음으로 하나님의 이끄심으로 나아가 생명과 구원의 축복을 누리시는 우리 문혜의 성도들이 되시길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